지검에서 지금 두, 그 보수 시민단체에서 고발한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데요.
예.
윤 전 총장 채널A 수사방해 비위 사건에 대해서 채널A 사건, 사건 기록을 제가 또 받았는데 그거를 용도의 사용이라고 또 고발을 당했고 또 감찰위원회에 출석해서 채널A 사건 통신 자료를 설명드린 것을 누설, 외부 공개라고 고발을 당했는데요.
음,
근데 제가 채널A 수사방해 사건을 감찰하려면 당연히 채널A 사건 기록이 필요했고, 그런데 고발 내용은 채널A 사건 감찰 기록을 채널A 수사방해에는 사용해서는 안 된다.
음,
이게 고발 내용이에요.
음,
황당하시겠지만 그게 사실이고, 그리고 그 비공개 감찰위원회에 가서 그 설명한 게 그 외부 공개고 누설이다.
네.
이렇게 고발이 됐고, 그래서 서울중앙지검도 작년에 이것은 혐의 없음이 명백하다. 그 채널A 사건과 채널A 수사방해 사건은 관련 사건이기 때문에 혐의 없음이 명백하다는 이유로 불기소 처분을 했습니다.
음,
근데 징계 대상자가 대통령이 되자마자 재수사 결정이 났고, 이러한 재수사는 윤 전 총장에 대해서 이제 면직 이상의 중대 비위가 인정이 된다.
음,
행정법원 판결이 났고, 그런 징계가 정당하다는 법원 판결이 그 부담되니까 이거를 좀 뒤집으려는 시도가 아닌가, 최소한 항소심 재판을 지연시키려는 의도가 있는 것이 아닌가 의심스럽습니다.
네. 음,
이 판결이 만일에 유지가 되면 중대 비위 공무원이 대통령이 된 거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거슬리고 부담스럽겠죠. 이거는 뭐 찍어내기 운운하면서 프레임 전환을 시도하는, 해, 하려고 해도 해결될 문제가 아닌 것이 중대 비위 공무원으로 어, 되는 것이 굉장히 부담스럽고 거슬리겠다.
음.
그런, 그렇게 바라봐집니다.